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에 왔게요? 제 뒤로 보이는 대나무가 보이시나요? 벌써부터 나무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저는 힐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시고 어디 가야 될지, 휴가는 어디 가야 될지 고민 많으시죠? 바로 이곳에 정말 어마무지한 힐링이 숨어 있어요. 제가 있는 바로 이곳은 진주시에 있는 월아산 우드랜드입니다. 저랑 같이 힐링하러 가보지 않으실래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여기는 대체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인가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소개부터 먼저 해드릴게요.
아, 네네네.
여기는 진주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목공 체험장인데요.
아,
진주시 월아산 우드랜드라고 되어 있죠.
와.
네, 지금 보시는 제품들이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네네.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자연물을 이용해서 목걸이나 뭐 브로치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동물 자동차까지 이거 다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나무 장난감으로 만들어 되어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한번 가보실까요?
아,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한번 가보시죠.
<laughs>
<laughs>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기 보면 나무 장난감이에요. 예, 나무 장난감 아이들이 여기서 이게 뭐 직접 여기 위치를 옮겨가면서 예, 이렇게 자동차를 굴려서 놀 수 있는 나무 장난감 놀이터예요.
아, 장난감이 진짜 너무, 너무 예뻐요, 선생님.
네,
진짜.
네.
애기들 진짜 좋아하겠다.
네, 네. 또 한 번, 또 한 코스를 한번 가볼까? 사실 잠깐만, 제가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가지고.
세상에, 네네. 엄마 아빠 놀이가 저, 엄마!
<laughs> 네.
<laughs>
여기 주문을 해주시면은, 재료를, 예, 주문을 해주시면은 만든 메뉴에 따라서 또 아이들이 여기 가서 장바구니에 가서 장을 반 다음에.
어머머머. 어머, 세상에. 아, 정말 다 있네, 여기 다 있네.
<laughs> 네.
엄마, 우리 장 보러 가요.
네.
<laughs> 와.
오늘 메뉴는 뭘까요?
오늘 메뉴는, 엄마, 저는 샐러드가 먹고 싶어요.
<laughs> 네. 네, 그럼.
<laughs> 오늘은 내가 꼬마 요리사.
<laughs> 꼬마 요리사는 여기다 앉으세요. 여기, 네.
꼬마 요리사는 아닌,
여기다 앉으셔서, 뭐, 네, 네, 뭐, 유아.
이거 나무 부러지지 않죠? 지금. 유아용인데 이거.
<laughs> 네, 여기다가 접시다가 놓고.
우와.
<laughs> 이렇게 아이들이 엄마랑 같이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엄마와 같이 얘기를 나누고 엄마랑 아이랑 공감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예요.
우와, 우와.
그래서 얘기를 참 많이 나누고 한답니다. <laughs> 네.
아, 너무 좋다. 아이들만의 공간이 아니라 이제 가족끼리 와서 같이 또 이제 소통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공간이네요.
예, 네. 네, 그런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가보겠습니다.
여기 제가 또 불을 조금 켜야 되겠네.
어머, 여긴 또 체육관이 따로 없네요, 여기.
와. <laughs> 여기가 이제 주 공간입니다.
어머, 세상에.
여기 주 공간이고, 저기 보이는데 저기는 이제 아이들 암벽 등반.
어머.
암벽 등반 하시고, 저기 보면 그거 나무 만드는 게 있거든요. 그거 가지고 성도 쌓고, 도미노도 만들고, 저기도 저렇게 뭐, 목마.
네. 어머, 어머, 목마도 있네.
아, 예, 예. 우리가 월화산 우드랜드 문화 공연이라 해서 6회까지 이렇게 공연을 했었거든요.
네. 어머.
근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조금 주춤했지만 그래도 준비는 하고 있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있을 거예요, 아마.
아, 맞아요. 아, 세상에.
네. 토요일이나 일요일 주말에는 여기에서 요가라든지 생태 레크리에이션이라든지 필라테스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특별 체험을 또 하고 있어요.
아니, 여기 이용료가 얼마라고요?
이용료가 없습니다.
무료, 무료, 무료예요, 여러분.
<laughs>
세상에 이렇게 다양한 걸 체험할 수 있는데 이게 무료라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또 다음 장소로 가볼게요.
네네네.
엄마 아빠들이 아기 어린 애들 키우다 보면 정말 힘들거든.
맞아.
24시간 계속 긴장해 있어야 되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 계시는 동안에는 잠시만이라도, 네, 쉴 수 있어요.
쉴 수 있어.
진짜. 아빠도 쉴 수 있고, 엄마도 쉴 수 있고.
공간이 있으니까 일단.
예, 아이들도 여기에서 마음껏 이제 어린 아이들이 놀 수 있고, 그리고 인원을 제한해서 많은 인원들이 있으면 또 그거 또 안전사고가 우려되기 때문에 적정 인원 안에서만 여기서 이용할 수 있게끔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또 그렇게 또 딱 나누시는구나.
네, 네. <laughs>
선생님, 오늘 만들어 볼 거는 무엇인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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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만들어 볼 거는요, 책꽂이고요.
네.
네, 오늘 만드실 거는 네, 이렇게 생긴 책꽂이를 오늘 만들어 볼 거예요.
오,
네.
제가 만들 수 있을까요?
네네, 누구나 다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아, 누구나 쉽게.
네.
아, 선생님께서 훌륭하셔가지고.
네. 아, 네, 일단 잘하실 것 같고요.
<laughs>
일단 이거 일단 먼저 다 꺼내셔가지고 저희 한번 재료를 살펴볼게요.
아, 네.
제일 처음으로 해볼 거는 이제 보시면 지금 상당히 이게 모서리가 날카롭고 좀 까칠까칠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모래 종이 가지고 이제 모서리를 이렇게 한 3번 정도 이렇게 부드럽게 먼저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렇게 만졌을 때 이렇게 아프지 않게 이렇게 전부 이제 갈아주실 거예요.
아. 아. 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체험하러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나요?
네.
어.
어린 아이들부터 성인들까지 네, 다양하게 많이 찾아오세요.
오.
네, 그 다음은 이제 저희가 예비 못박기라고 못을 여기 제가 미리 뚫어놓은 구멍에다가 먼저 예비로 살짝만 조금 못을 박아줄 거예요.
음.
이 망치 가지고 못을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네.
여기 구멍에다가 못을 이렇게 꽂아서 망치로 통통통통통통 해서 요 정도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네네. 음. 아, 요 정도. 와우, 저도 할 수 있겠죠?
네, 네, 통통통 처음에 통통 하시고 조금만 더 잡고 통통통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심하시고. 무서워요.
네.
<laughs>
하고 그 다음에 좀 세게, 네, 더 좀 세게 더 해주셔도 돼요.
선생님, 저 잘하고 있어요?
네, 너무 잘하고 계세요.
<laughs> 여기 사람은 칭찬을 먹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칭찬을 받아야 이게 능률이 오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 상사가 좀 이렇게 괴롭혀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스트레스 이렇게 풀고.
자, 저만의 월화상 완성이 됐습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책꽂이가.
네.
선생님, 영어를 좀 실어주시면 감사해요.
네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목공예도 만들어보고 이렇게 많은 체험들을 해봤는데 정말 의미 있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서 우드랜드에서 진짜 나무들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힐링하고 더 돈독한 시간을 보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진주에 오셔서 우드랜드 꼭 방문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많이 오세요.